어, 여러분 혹시 첫사랑 기억하십니까? 어, 인생에서 단 한 번뿐인 가장 순수했던 시절의 사랑입니다. 어, 눈이 마주치기만 해도 심장이 뛰고 아무 말 없이 곁에만 있어도 행복하죠. 하루 종일 그 사람을 생각하게 되고 또 그 사람의 웃음, 말투, 행동 하나하나가 모든 것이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어, 처음이라서 서툴고 또 그래서 더 기억에 오래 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누가 떠오르십니까? 음, 저는 제 아내가 떠오릅니다. <laughs> 제 아내만이 저의 전부이고 저의 유일한 사랑입니다. 저에게는 이전에도 이런 사랑이 없었고 이런 순간이 없었습니다. 오직 제 아내만이 내 첫사랑, 내 끝사랑. 네, 그렇습니다. 아내 말고는 있었어도 없는 거고 있어서도 안 되고 있지도 않습니다. 아무튼 없습니다. 여보 사랑해. 네. 어, 여러분도 지금 다들 옆에 앉아 계신 아내와 남편을 생각하셨죠? 다들 지금 고개를 끄덕이셔야 됩니다. 꼭 그렇다고 하셔야 됩니다. 모든 가정이 평안한 이 저녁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laughs> 뭐 첫사랑을 주제로 한 영화도 많고요, 시와 소설도 많습니다. 첫사랑이 특별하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왜 특별할까요? 음, 처음이기 때문입니다. 처음은 소중합니다. 이제껏 경험하지 못한 일이기 때문에 더 기억에 남습니다. 어, 사랑이라는 감정뿐만 아니라요, 처음 가보는 장소, 뭐 처음 받아보는 선물, 처음 안아보는 우리 자녀, 또 손주들, 어, 이곳 글로리 채플에서 처음 드렸던 예배, 모든 것이 다 소중하고 또 특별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서도 하나님은 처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십구 절 말씀을 한 번 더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 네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네 양의 첫 새끼의 털은 깎지 말고.
아멘. 하나님께서는 내 소와 양의 처음 난 수컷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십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소중하고 특별한 것, 그 순간을 드리라는 겁니다. 구약시대 당시에요, 처음 난 수컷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번식의 시작으로 이제 가축 무리를 확장할 수 있는 종자인 겁니다. 그래서 미래의 희망이자 또 가장 소중한 소유였죠. 따라서 그것을 드린다는 것은요, 단지 수컷 하나, 짐승 하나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 전체의 미래를 걸고 드리는 하나님께 헌신하는 행위였습니다.
어, 지금은 그렇진 않지만 예전 우리나라에서도 장자는 아주 특별했잖아요. 첫 번째 아들이요. 어, 가문과 혈통을 이어나갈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어, 상속도 더 많이 받게 되어 있었는데요. 그래서 예전 어르신들은 첫째 아들을 아주 소중하게 생각하곤 하셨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그렇게 소중하고 귀하게 자란 것처럼 보이진 않을지라도 저도 첫째 아들입니다. 어, 제 이름이 뭡니까? 제 이름 뭐죠? 신, 어, 네, 많이들 모르시는 것 같은데, 네, <laughs> 신용헌입니다. 아, 용자는 저희 집안 돌림자고 헌자는 저희 아버지께서 지어주신 이름인데요. 바칠 헌자를 쓰고 있습니다. 어, 헌금할 때 쓰는 그 헌자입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말 그대로 첫 번째 아들이라고, 처음 난 수컷이라고 하나님께 바친다는 뜻으로 지으신 거예요. 어, 그렇게 저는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께 바쳐졌습니다. 네, 말씀을 철저히 지키는 집안에서 자라났는데요. 어, 뭐 각을 뜨고 불로 태워지진 않았지만 예, 하나님의 은혜로 잘 살아남아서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소중한 뭐 처음 난 수컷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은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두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권자이시고 나의 주인이시고 우리 가정의 주인이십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 달렸습니다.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겠습니다. 고백하는 겁니다. 어, 그렇다면 지금 우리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처음 난 수컷을 드릴 수 있을까요? 뭐 저희 아버지처럼 첫째 아들 장자를 제물로 드립니다. 하나님께 바칩니다. 그럴 수는 없겠죠. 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요. 오늘 우리 시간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어, 가장 먼저 나의 시간을 드리길 바랍니다. 여러분, 시간은요 소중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어, 시간의 소중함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아멘. 우리가 많이 들었고 익히 알고 있는 말씀인데요. 시간을 아끼라는 말씀입니다. 왜요? 시간이 소중하니까요. 어, 이, 이, 이 말씀 외에도 어, 더 많은 말씀들이 있는데요. 시편 구십 편 십이 절 어, 모세는 다음과 같이 기도합니다. 우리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아멘. 네, 시간이 소중하다는 겁니다. 성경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요, 시간의 소중함에 대해 강조하고 있는 말들이 많습니다. 우리 잘 알고 있는 뭐 시간은 금이다 라는 말도 있고요. 내가 헛되이 보낸 오늘은 어제 죽은 이가 그토록 갈망하던 내일이다. 어, 잃어버린 시간은 절대 되찾을 수 없다 어, 등이 있습니다. 시간이 정말 소중하다는 거죠.
어, 여러분, 시간은 소중합니다. 돈을 주고도 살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시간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주어졌고 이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바로 그 소중한 시간을 우리 하나님께 드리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시간을 드린다는 것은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속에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십사 시간 동안 나의 뜻과 나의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려고 애쓰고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이루기 위해 노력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간, 아, 하나님께 우리의 시간을 드리는 것입니다. 어, 조정림 목사님이 쓰신 땅의 시간, 하늘의 시간이라는 책에서 다음과 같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와 건강한 관계를 이루는데 시간을 쓰기를 원하십니다. 바로 아버지를 기억하고 사랑하고 아버지와 대화하고 찬양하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시간입니다. 그때 비로소 인간에게 허락하신 시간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닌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여러분 얼마나 시간을 쓰고 계십니까? 그렇게 쓰여지는 시간이요, 진정으로 우리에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되고요, 썩지 않는 보화를 영원한 저 천국에 쌓아가는 시간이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간의 주인이라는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소중한 시간을 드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 특별히 우리 아침 시간, 음, 첫 시간을 어떻게 쓸지를 생각하고 결단하면 좋겠는데요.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는지가 참 중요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성경을 읽고 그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과 함께함을 더욱더 충만히 누릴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는, 또 하나님의 사역을 하고 있는 목사이지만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출근을 합니다. 사무실에 와서 뭘 가장 먼저 해야 됩니까? 말씀을 읽고 하루를 시작해야 되는데요, 막 해야 할 일들이 많은 거예요. 어, 그렇다 보니까 야, 일단 이거부터 하고 또 이거부터 하고 하다 보니까 말씀 읽는 시간들이 점점 늦어질 때가 많은 겁니다. 그러면 안 되겠죠? 우리 같이 한번 다 같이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말씀으로 또 기도로 시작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다짐하고 기도함으로 나의 모든 시간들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교제의 시간으로 만드는 우리 모두가 되면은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한다고 해요.
이제 아침에 와서 커피를 한 잔 마시고 하루를 시작하는데 일부러 두 잔을 준비한다는 거예요. 한 잔은 내 거, 또 한 잔은 하나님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 잔을 자기 앞에 두고 하나님과, 또 한 잔은 그 앞에 두면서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이제 커피를 마시고 시작하는 거죠. 물론 사무실이나 카페에서 혼자 이러고 있으면 약간 상태가 안 좋은 사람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 결단하는 겁니다. 의미를 두는 거예요. 이 사람처럼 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면서 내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결단하면서 그래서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또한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기 위해서는요, 항상 우리의 마음의 동기를 확인해야 됩니다. 내가 시간을 쓰고 있는 것인지, 과연 하나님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나를 위한 것인지, 그 동기를 확인할 때 우리가 시간을 어떻게 쓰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제가 고삼 때 공부를 수능을 쳤다가 실패를 해서 재수를 했는데요. 어, 고삼 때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거든요. 어, 사당오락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 시간을 자면 어, 합격하고 또 다섯 시간을 자면 떨어진다라는 말입니다. 저도 이 말을 믿고 하루에 네 시간씩 자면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런데 결국 수능을 망쳐서 재수를 하게 됐는데요. 어, 그러면서 제 수험생활 한번 돌아봤습니다. 나, 나는 정말 열심히 했는데, 열심히 살았는데 대체 뭐가 잘못된 걸까 생각해 봤을 때 깨닫게 된 거죠. 음, 나의 열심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라 순전히 나를 위한 것, 나의 성공을 위한 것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재수할 때는 하루에 일곱 시간, 여덟 시간씩 잤습니다. 그렇게 공부를 했는데요. 하지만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공부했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고요. 나의 모든 노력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되뇌이고 또 되뇌었습니다. 어, 잠은 더 잤지만요, 오히려 성적은 더 오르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깊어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겁니다. 어, 그렇게 삶을 살 때 우리의 모든 시간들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깊어지는 시간이 될 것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놀기도 하고 쉬기도 하는 겁니다. 잠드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잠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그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열심히는 살고 있는데, 아, 내가 최선을 다해 살고는 있는데 잘 하고 있는 건지 무엇을 위해 사는 건지 모르겠는, 어, 그래서 인생이 허무함이 몰려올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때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는지, 내 삶의 열심이 무엇을 위한 것인지, 나를 위한 것인지, 하나님을 위한 것인지, 자녀를 위한 것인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한번 돌아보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 열심의 동기가 하나님일 때 우리의 삶은요, 기쁨으로 가득할 것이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두 번째로 우리의 삶을, 아, 나의 뜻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어, 요즘 세상이요, 마귀가 참 무섭고 교묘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가 죄를 짓게 하는데요, 어, 마치 죄가 아닌 것처럼 느끼게 만드는 것 같아요. 어, 세상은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게 만듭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내가 소중하다고 말합니다. 자신 스스로가 행복하다는 것이, 행복한 것이 가장 중요하다 말하고요, 자기 마음의 소리를 집중하고 그 소리를 따라 살아가라고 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도 그걸 원하시는 분이라고 말하기도 해요. 내가 행복하면 하나님도 행복해 하신다 말하는 거죠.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입니까? 내 뜻대로 살아갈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우리가 가장 행복한 줄로 믿습니다. 그게 나의 행복이고요, 그게 하나님의 행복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행복입니다. 어, 예수님 역시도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진짜라는 것을 아시고 십자가 사건을 앞에 두시고 다음과 같이 기도하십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 하반절인데요, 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멘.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진짜 행복이고 가장 좋은 길이고 가장 완전한 길인 줄로 믿습니다. 나의 뜻을 드리는 것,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내 삶의 주인이 되시고 내 삶을 다스리신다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나의 뜻을 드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을까요? 다른 무엇보다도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됩니다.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우리의 말과 행동이 말씀에 맞는 것인지 아닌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요, 음, 하나님의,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돼요. 어, 주님의 뜻을 대해, 주님의 뜻에 대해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인데요. 우리 이 말씀 함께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멘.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라고 하는데요. 이때 어리석은 자를 나타내는 헬라어는요, 어, 칠십인역 성경에서 하나님을 부정하는, 하나님을 없다고 하는 사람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없는 사람처럼 살지 말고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 사람으로 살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정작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존재는 온데간데 없고 오직 나의 힘과 지식과 노력으로 무언가를 이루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과는 전혀 상관없이, 상관없이 나의 소원, 소망, 성공만을 쫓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붙들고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거예요. 내가 내 삶을 붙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마치 내 삶의 주인처럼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처럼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내 삶을 내어드리고 하나님께서 계신 것을 믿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따르는 사는 삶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을 믿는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뜻대로, 어, 때로는 세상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붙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끝까지 인도하시고 또한 이끄시고 붙드시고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햄버거 좋아하십니까? 음, 어른 분들은 우리 햄버거를 많이 좋아하시진 않을 텐데요. 저는 햄버거를 참 좋아합니다. 오늘 저녁에도 맥도날드를 먹었습니다. 어, 제가 또 이제 햄버거의 고장 미국에 살면서 한국에 없는 많은 버거들을 먹어볼 수 있었는데요.
어, 미국에 칙필에이라는 아주 유명한 치킨 버거 브랜드가 있습니다. 어, 미국 내 이제 패스트푸드 브랜드 중에서 맥도날드, 스타벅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매출이 높은 버거 체인점인데요. 우리나라에는 없어서 우리는 잘 모르지만 미국에서는 아주 유명한 버거입니다. 어, 창업주가 독실한 크리스찬인데요. 그래서 지금도 주일에는 매장 문을 열지 않고 이제 매장을 가면 항상 씨씨엠이 흘러나오는데요. 어, 제가 처음 이제 미국에 이제 학교를 입학한 학기에 신입생 오티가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행사를 하는 날이었는데요. 어, 그때 저녁으로 이 칙필에이 버거를 준다는 거예요. 가난한 유학생인지라 식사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다는 말에, 그것도 미국에서 유명한 치킨버거를 공짜로 준다는 말에 신이 나서 갔습니다. 이제 행사를 마치고 치킨버거 하나씩을 나눠줍니다. 신나가지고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장을 딱 열어보는데 정말 생긴 게 너무 별로인 거예요. 그냥 치킨하고 이제 빵 두 쪽 사이에 치킨 패티 하나만 딱 끼워져 있는 거예요. 너무 실망스러웠지만 그래도 미국에서 유명한 버거라니까 아주 맛있겠지라는 생각에 한 입을 딱 먹었습니다. 맛이 어땠을까요? 진짜 너무 별로인 거예요. 그냥 진짜 빵하고 퍽퍽한 치킨 패티밖에 안 씹히는데 이게 왜 잘 팔리는지 이해가 안 됐던, 안 됐습니다. 아, 나중에 보니까 거기에 이제 소스가 아주 어, 맛있는 소스가 있고 유명한데요. 그 소스를 이제 받아서 취향껏 뿌려서 먹어야 됐는데 그것도 모르고 그냥 빵하고 패티만 막 씹고 있으니까 맛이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혹시나 미국을 가시는 일이 있다면 여러분 꼭 소스를 뿌려 드시기를 바랍니다. 어, 모두가 이제 아시다시피 미국에는 동성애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제 그 사람들한테 트집이라도 하나 잡혔다가는 계속 데모하고 고소하고 정말 고생고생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 동성애 단체에서요, 일부러 악의적으로 막 질문들을 해요. 특히 어, 이 지금 칙필에이 씨이오 창업주 아들에게 어, 질문을 하는데요. 어, 동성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음, 물어봤습니다. 얼마나 많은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자칫 잘못하면은 이제 트집을 잡혀서 회사에 커다란 손해가 될지도 모르는 일이잖아요. 근데 이분이 담대하게, 담대하게 말하는 거예요. 크리스찬으로서 동성애는 죄라고 생각합니다. 아, 말씀에 맞지 않습니다. 죄입니다. 라고 이렇게 인터뷰를 한 겁니다. 그 다음부터 난리가 난 거예요. 동성애자들이 피켓을 들고 막 불매 시위를 하고 막 정부에 탄원서를 넣고 난리가 났는데요. 그래서 막 매출이 떨어지고 이제 칙필에이가 망할 거라는 소문이 막 돌았습니다. 그런데 그해 연말에 매출을 확인하는데 오히려 엄청난 성장을 이뤄냈고 결국 지금 말씀, 아까 말씀대로 드린 대로 미국 내에서 이제 맥도날드, 스타벅스 이제 다음으로 매출이 높은 버거 체인점이 됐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요? 이제 칙필에이가 위기라는 소문을 들은 전국에 있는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다 매장으로 몰려간 겁니다. 이제 칙필에이 살려야 된다고 막 몰려드는데 매장마다 손님들이 넘쳐서 줄도 서고 막 난리도 아닌 거죠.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을 믿는 사람으로서 담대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 뜻대로 말씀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을 믿는 사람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주권자 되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으로 행동하는 거죠. 내 뜻, 내 욕심, 내 행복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의 기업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진짜 성공할 수 있고요, 행복할 수 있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릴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나의 뜻을 드리고요, 나의 삶을 내어 맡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저녁에 믿음의 결단을 하길 바랍니다. 우리 삶 속에서 혹시나 나를 시험하고 유혹하고 있는 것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 이것만 양보하면, 그래, 이 정도는 괜찮지 않겠어? 라는 생각과 마음으로 타협하고 있는 부분이 있지는 않습니까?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내 뜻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소중한 것을 드리는 겁니다. 나의 처음 것을 드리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 맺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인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권자이시고요, 능치 못하심이 없는 전능자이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께 나의 첫 것, 나의 소중한 것을 드린다면 하나님께서 결단코 모른 척 하시지 않으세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요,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행복이 넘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저녁에 나의 소중한 것을 드리기로 결단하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 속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더 시간을 보낼 수 있을지 성-, 생각하고 나의 첫 시간을 드리고 나의 시간을 드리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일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구약 백성들이 자신의 첫 것을 드림으로 나의 가정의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삶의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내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결단함으로 하나님께 주신 모든 복과 은혜를 누렸던 것처럼 우리도 나의 소중한 것, 나의 시간, 나의 뜻을 드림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그 모든 축복과 일하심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고 또 축원합니다.